집무실 앞 사이비 종교 규제법 제정 릴레이 1인 시위 14일차입니다. 며칠 전 신천지에서 오랜 기간 신도로 계시면서 그곳에서 장로와 높은 지위에 계시다가 이제는 탈퇴하신 분과 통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오랜 기간 동안 신천지를 위하여서 온 몸과 모든 것을 바쳤었는데 지금은 신천지의 거짓을 알게 되었고 그곳에서 나오게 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연세가 높으셔서 건강도 좋지 않으시고 모아놓은 돈도 없고 가족들과도 원만하게 교류하지 않고 있어서 많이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신천지에서 지냈던 세월이 후회가 된다라고 말씀하셨고 그곳에서 젊은 시절을 보낸 것이 허무하다라고 하시면서 신천지에 있는 많은 젊은이들을 걱정하시면서 그 젊은 청년들이 하루라도 속히 그 거짓과 세뇌에서 벗어나기를 바라셨습니다. 아울러 이만희 총회장은 신천지가 종교 사기꾼인 것을 잘 알고 있을 테니 이제는 종교 사기를 중단해 주기를 바란다고 하셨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말아먹게 한 신천지와 같은 사이비 종교는 없어져야 하고 다시는 이런 사이비 종교의 피해자가 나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법이 제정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신천지에 몸담고 계신 신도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우물 안 개구리같이 신천지 얘기만 듣지 마시고 이런 탈퇴자들 얘기도 들으시면서 인생의 중요한 문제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